안녕하세요. SewingTV 윤쌤입니다. 오늘은 일반 미싱으로 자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수 미싱기가 없더라도 프리모션 노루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자수 미싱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노루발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홀더의 나사를 풀어서 노루발을 교체를 해주고요. 중요한 게 이 노루발에 보면 위쪽에 이런 핀이 달려 있는데요. 이 핀을 어, 바늘대 위쪽으로 올라가게끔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미싱기에 보면 이렇게 톱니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레버가 있는데요. 어, 프리모션의 경우에는 톱니를 아래쪽으로 내려놓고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이 레버를 이제 톱니가 내려갈 수 있도록 조작을 해주시고요. 어, 간혹은 애초에 이 톱니 레버 자체가 어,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. 어, 그런 미싱의 경우에는 감침판을 덮어놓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연습을 할 때는 원단에 내가 자수를 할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어, 그 그림을 선을 따라서 프리모션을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. 초작으로 밑그림을 그려놓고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자수한 뒤에 어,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밑그림을 지울 수 있으니까 어, 그려놓고 하는 게 편하신 분들은 초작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초보자분들은 쉬운 선부터 시작해서 이런 모양들이나 이런 이니셜들도 연습하시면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. 어, 이 프리모션 노루발은 다른 노루발과 다르게 어, 내 손으로 직접 자수를 그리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거에 비해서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하시면 어, 조금 더 좋은 결과물을 얻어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자수가 끝난 뒤에는 꼭 톱니를 다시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. 어, 오늘 이렇게 프리모션 노루발에 대해서 어, 설명해 드렸고요. 이 노루발 외에도 정말 편리하고 다양한 노루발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어, 여러분들 SewingTV 구독하시고 어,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서 많은 미싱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